전라북도체육회가 사무처 조직 개편을 단행하면서 전북을 스포츠 명품 도시로 도약시키기 위한 행보에 나섰습니다. 전라북도체육회는 구일 전북체육회관에서 이천십육 년도 임시대의원 총회를 갖고 체육회 통합 경과에 대한 보고와 함께 조직 개편 사항에 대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사무처 조직 개편과 관련해 기존 정원인 삼십이 명을 삼십 명으로 줄이고 이 처 일 실 이 부 칠과 팔 팀에서 비상근 형태의 상임 부회장과 일 처 이 본부 칠 과로 개편했습니다. 일 처에는 사무처장이 임명되고 이 본부에는 스포츠진흥본부와 경영지원본부가, 칠 과에는 경기운영과, 경기진흥과, 지역지원과, 종목육성과, 클럽육성과, 경영관리과, 기획홍보과로 나뉘었습니다. 또 전라북도체육회 운영에 따른 개정 요인이 발생함에 따라 상임부회장 제도 신설, 회장의 사고 또는 거리 시 직무대행 순서 근거조항 명시, 국회의원 등의 체육계 임원 선임 제한조항 신설 등의 전라북도체육회 규약 개정안을 의결 승인했습니다.
내년에는 아시는 것처럼 우리 전라북도에 또 좋은 소식들이 있습니다. 아주 큰 국제대회로서 어, 무주 세계 태권도 대회가 또 개최가 되고요. 어, 유이십 월드컵 대회도 개최가 됩니다. 내년에 본격적으로 대회가 개최가 되는데 정말 준비할 사항들이 많습니다. 그 부분을 어, 지금 차근차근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만 이 두 대회가 어, 전라북도 체육 발전에 또 새로운 또 전기가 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대원님들께서 또 아낌없는 성원을 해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편 전라북도체육회와 전라북도 생활체육회는 지난 삼월 전라북도체육회로 공식 출범을 알렸으며 사월에는 출범 후 첫 이사회를 가졌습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